자, 작년 6월 21번. 함수가 y는 t 빼기 로그 2의 x인가? Y는 2의 x 빼기 t승? 맞지? 요 둘의 교점의 x좌표를 뭐라고 하자? ft? 맞지? 교점의 무슨 좌표를? X좌표를 뭐라고 하자? ft? 자, 그래서 자, 기역에서는 문제가 F1이 몇이고 F1이 1이고 F2가 몇이다? 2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자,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요. 자, t가 몇일 때? 자, t가 몇일 때? T가 1일 때. T가 몇일 때? 1일 때 보면 함수식이 뭐가 되고 y는 1 빼기 로그 2의 뭐 x 하고 y는 2의 x-1승 이렇게 되지. T가 1일 때는. 맞아, 맞아. 맞지? 자, 얘는 뭘 꼭 지나가? 얘는 뭘 꼭 지나가? 1, 몇을 꼭 지나가? 1,1 꼭 지나가지? 얘도 뭘 꼭 지나가? 우리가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하고 우리 꼭 지나간 점들 있잖아. 그것만 잘 활용해 주시면 된다니까? 너도 지수함수, 로그함수 문제 풀 때 꼭 지나간 점들 있잖아. 지수함수의 기본형은 원래 1,0을 꼭 지나가지. 근데 얘는 x축 얼마큼 평행이동했으니까 1만큼 평행이동했잖아. 로그함수는 항상 몇을 지나가? 기본형이 1,0을 지나가잖아. 근데 얘는 그 그래프로 y축 얼마큼 갔으니까 1만큼 갔잖아. 얘도 뭘 꼭 지나가? 1,1 지나가지? 따라서 t가 몇일 때? T가 1일 때 이 둘이 뭐해? 만나죠? 어디 만나? 1,1에서 만나지? 그때 무슨 좌표니까? X좌표니까 F1은 몇이야? F1은 몇이야? 1이지. 그치? 간단해요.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문제 할 때, 좌표 문제 나올 때 특히 뭘 활용 많이 한다? 꼭 지나가는 점.
자, t가 몇일 때? T가 2일 때. T가 2면 함수식이 y는 얘가 2 빼기 로그 2의 x가 되고, 얘는 t가 2일 때니까 y는 2의 x-2승 된단 말이야. <clears throat> 그치? 얘는 몇을 꼭 지나가? 얘도 1,2 꼭 지나가지. 응? 몇을 꼭 지나가? 1, x에 1일 때 2 되잖아. 1,2 꼭 지나가고, 얘는 꼭 지나가는 점이 뭐야? 2,1 꼭 지나가지? 얘는 1,2를 꼭 지나가고, 얘는 2,1을 꼭 지나간단 말이야? 맞아? 자, 또 x 2면 얘 몇을 꼭 지나가? 2,1 꼭 지나가지? X 2 넣어주면 2,1 꼭 지나가잖아. 맞지? 얘도 몇을 꼭 지나가니까 2,1 지나가니까 둘은 만나면 어디서 만나? 2,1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t가 몇일 때? T가 2일 때 둘이 만나는 x좌표를 이거라며. 그러니까 F2는 몇이 돼야 돼? F2는 2죠. T가 2일 때 둘이 만나는 x좌표가 2잖아. 따라서 기역 옳다 옳지 않다? 옳다. 니은을 보면, 자, 이제 그래프 그려 봐야지. 얘는 뭐 좀 정리만 하면, 얘는 y는 로그 2분의 1의 x 플러스 t라 쓸 수 있지? 그치? 요 놈은 뭐 지수함수 평행이동 한 거니까 x 얼마큼? T만큼. 그래서 요 놈은 항상 지나가는 점이 t, 2로 항상 지나가요. 그치? 얘는 항상 지나가는 점 무엇이야? 얘는 항상 지나가는 점이 1, t를 꼭 지나가지? 요 놈은 1, t를 꼭 지나간단 말이야. 1, t를. 그래서 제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고, 응? 맞아? 그리고 요 놈은 로그 함수인데, 그치? 이렇게 그려진다고. 여기가 뭐야? 여기가 ft라고.
맞아? 자, 근데 니은 뭐라고 했어? FT가 무슨 함수냐? 증가함수냐? 한마디 뭐야? T 값이 뭐 해주면 커지면 이 X좌표도 커지냐? 이 얘기지, 지금. 그러면 T가 커진다는 얘기는 X 얼마큼이냐? 평행이동하는 거잖아. 그럼 얘를 더 평행이동 더 해줘야 되니까 뭐 그래프 이렇게 해주겠지, 그치? T가 커진다는 얘기는 밑에 함수에서, 여기 밑에서 여기에서 T가 커진다는 얘기는 이 로그 함수 어떻게 하면 돼? 위로 올라가야지. T가 커진다는 얘기는 이 로그 함수가 더 위로 올라가니까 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치? 맞아? 그럼 T가 커지면 FT도 어떻게 돼? 여기에서 일로 커지지? 맞아? 따라서 FT 무슨 함수다? 증가함수다. 니은 맞단 말이지? 자, 문제는 디귿인데 디귿 보기 뭐였더라? FT가 뭐보다? T보다 항상 크냐 적냐? 자, 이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그치? 자, 그래프를 우리가 정확하게 그려보면, 자, 여기가 t, 1인데, 응? 1, t인가? t, 1이지? 응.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때, 로그함수가 세 개를 그려야지. 자, 지수함수가 t, 1을 꼭 지나가야 되고, 로그함수는 1, t를 꼭 지나가야 되고, 그래프가 이제 지수함수 이렇게 있을 때. 자, 마찬가지로 t, 1 지나가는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자, 이 로그함수는 어때? 어디 점근선은 뭐야? Y축이야. 그러면 로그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로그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는 거고, 로그함수가 여기서 뭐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잖아. 아이고, 씨. 그래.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잖아. 그치? 여기 이제 여기서가 이제 뭐가 되는 거고, FT가 되는 거고, 여기가 FT. 여기가 뭐가 되는 거고, FT가 되는 거고, 맞아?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FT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가 언제야? 이게 바로 기역이라고. FT하고 T하고 뭐 할 때가 같을 때가 T가 몇일 때랑 1일 때랑 T가 몇일 때? 2일 때라고. 요 그림이.
여기 디귿을 해석할 때 항상 기역, 니은을 다시 보는 연습을 해야 돼. 봐봐. FT랑 T랑 같을 때잖아, 얘가 지금. 그치? 1하고 몇일 때가 1하고 2일 때가 이렇게 될 때야, 딱 여기. 그러면 디귿을 물어보는 건 뭐냐면, 응? 이제 항상 이제 뭐였어? FT가 커, T가 커? 문제 디귿에서. FT 더 커? 항상 뭐 그림 모양이 요 두 가지만 되겠느냐? 이것도 될 수 있겠느냐? 이 얘기야, 지금. 만약 요것도 될 수 있으면, 그다음 요것도 될 수 있으면 뭐 되는 거야? 이것도 될 수 있으면 디귿이 뭐 돼? 거짓이 되는 거고, 이게 안 되면 디귿이 뭐 되는 거야? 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결국 뭔 얘기냐면 T에서 요 점, 그치? 요 점이 뭐보다 1보다 뭐 하면? 작으면, 그치? T에서 요 함수 값이 1보다 작으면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거든? 맞아? 그럼 T에서 요 함수 값이 1보다 적은 경우가 있느냐 없느냐 그걸 보라는 얘기 한마디로 이제. 자, 그래서 자, 요 점 좌표가 t, 여기다 이제 뭘 넣어주는 거니까 이 함수에다가 어디 있어? 요 함수인가? 그치? 요 함수에다 t를 넣어주는 거니까 t, t 빼기 로그 2의 t. 그치? 요 값이 1보다 작아지는 경우가 있느냐 없느냐. 자, 그래서 t 빼기 로그 2의 t가 1보다 뭐 할 때 작아질 때가 있으면 이런 경우가 있는 거니까 디귿은 거짓이 되는 거야. 그럼 요거 이제 풀 텐데, 그치? 자, 얘 넘기고 넘길까? 그럼 여기가 t 빼기 몇에 1이 되고, 여기가 로그 2의 t가 되는 거니까, 그치? 맞지? 얘 넘겨서 2의 t 빼기 1승, 여기가 t, 요거를 성립하는 t가 존재를 해버리면, 얘들아, 요것을 뭐 하는? 만족하는 t가 존재해버리면 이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니까 디귿이 거짓이 되는 거야. 요걸 본단 말이야. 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t가 있겠느냐 없겠느냐 따져보면 되지. 그래 보면 돼요 또. 자, 이제 여기가 이제 t축이야.
응? 얘가 t축이야. 요거는 2의 t 마이너스 y는 뭐? Y는 2의 t 마이너스 1승 그래프 그려본단 말이지. Y는 t 그려보면 돼요. 응? 그러면 y는 2의 t 마이너스 1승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서, 그치? 그치? 자, 내가 아까 뭐라 했어? 기역, 니은이 힌트라니까? 보세요. 1 넣어주면 둘이 뭐 해? 1 넣어줘봐. 같잖아, 둘이. 2 넣어도 같지? 이렇게 그려진다고. 여기 몇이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몇이야? 2란 말이야. 맞아? 그러면 1과 몇 사이에서는? 봐봐. 1과 몇 사이에서? 1과 2 사이에서는 얘가 커, 얘가 커. 얘가 더 크지? 그럼 1과 2 사이에서는 이거 성립하지? 따라서 이게 성립하니까 이 그래프가 가능하지? 디귿 거짓이지? 그치? 그래서 디귿을 풀 때 기역이 굉장히 중요한 힌트였거든. 기역이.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케이스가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올 수 있다. 근데 디귿에서는 얘가 되냐 안 되냐. 문제가 뭐였으니까 FT가 T보다 항상 크거나 같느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요건 이미 가능하지? 기역이 했잖아. T가 1일 때하고 2일 때 했잖아. 뭐 요 두 가지잖아 이제. 항상 이거냐? 그 얘기는 얘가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 따지는 거지. 맞아? 근데 이게 성립하려면 그래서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를 할 때는 항상 뭐? 꼭 지나가는 점 활용해 주는 거야. 얘가 t, 1 꼭 지나가는 거니까 이 그래프란 얘기는 요 점, 그치? 요 점 1보다 작으면 되잖아? 그럼 그 부등식을 쭉 풀었어요. 이걸 만족하는 t가 있느냐 없느냐 하면 되지. 그럼 다시 이 부등식을 이제 뭐로 함수 그래프 그려봤단 말이야. 함수 그래프 그릴 때 이미 기역하고 니은에서 힌트가 있었거든. t가 1일 때 2일 때 요 둘이 같아진단 말이야. 그럼 이 지수함수하고 직선하고 점 두 개 만나네. 그럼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뭐 1과 몇 사이에서는? 2 사이에서는 직선이 이 지수함수보다 더 크니까 t가 1과 2 사이에서는 이 부등식이 성립. 함 따라서 t가 1과 2 사이에서는 이 그래프 가능. 그러니까 디귿 거짓.